아이고, 근데 택배가 여기가 이렇게 찌그러져 막 던져가지고 찌그러져 왔어요. 이 안에 소중이가 들어있는데 이게 택배를 아, 안에 괜찮기를 바라면서 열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행잉을 좀 샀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가장 중요한 우리 얘 먼저 제가 제일 궁금해하는 얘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에이치에스에서 구입, 구매한 핑크 카피타툼, 이게 과일향 나는 십 센티미터짜리를 제가 샀는데요. 사실 조금 실망했어요. 제가 이제 가서 고를 때는 그걸 잘 몰랐는데 이렇게 인터넷으로 시켜보니까 제가 가서 사면 사실 이렇게 삽목 자국이 이렇게 본가지를 자른 이게 삽목 자국이 있는 건 사실 제가 안 고를 것 같은 거예요. 이게 무름이 올 수도 있고 얘로 인해 가지고 뭐 무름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그래도 조금 기분이, 그래서 이렇게 인터넷으로 시키면 요런 것들이 조금 제가 항상 좀 그래서 아까 <laughs> 제가 그 박스를 열면서 이걸 보면서 너무너무 이제 가격은 저렴한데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조금 그렇더라고요. 사실 기분이. 근데 이 얘가 워낙 이쁜 꽃을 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냥 가격도 저렴하고 해서 그냥 시켜봤는데 조금 이런 요 안에 이렇게 삽목 자국이 이렇게 크게 있으니 원 가지, 큰 가지를 잘라낸 거거든요. 그리고 좀 기분이 좀 그랬어요, 사실은. 그래서 조금 에이치에스에스에서 조금 실망했습니다. 일, 이렇게 인터넷으로 구매하면 요런 걸 내 맘대로 고르질 못하니까 다음에는 가서 사는 걸로. 하지만 쟤를 위로해 주는 게 꽃이 이렇게 몽우리가 있다는 거. 이제 얘는 뭐 아주 순둥순둥해서 잘 자란다니까 이렇게 사각분이랑 행잉분, 그리고 행잉 거리, 그 다음에 펄라이트. 저 펄라이트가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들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얘는 제가 요번에 분양받은 미시즈 찰스예요. 그래서 요렇게 꽃이 폈습니다. 그래서 너무 예쁜데 요거를 펄라이트가 없어가지고 제가 분갈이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보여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미시즈 찰스도 오늘 분갈이 하겠습니다.
일단 아사를 조금만 깔겠습니다. 얘는 굳이 많이 깔 필요가 없으니까. 펄라이트를 조금 물론 이제 요번에 하면 제가 여름 전에 할 수 있을까 싶어요. 지금 벌써 사월, 오월. 그래서 그냥 여름 대비용으로 제가 펄라이트를 조금 많이 넣었어요. 바틱도 넣은 데다가. 그래서 좀 펄라이트를 조금 여유 있게 제가 썼습니다. 평상시보다. 뿌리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음? 뿌리는 굉장히 실하네요. 네, 저희 집에서 적당하게 이제 적응도 한 상태라서 미시즈 찰스가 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먼저 있던 화분은 칠 점 오겠죠? 바로 레드 럼블러입니다. 저희 집에 이렇게 외목대로 크는 아이가 있는데 이 분이 너무 작은지, 이 몸에 비해서 너무 분이 작은지 이 꽃대가 항상 크게 올라왔는데 요번에 꽃대를 올렸는데 요렇게 조그맣게 올, 요렇게 꽃이 조그만 거예요. 술도 없고. 그래서 제가 아, 얘가 이 분이 너무 작은가 보다. 그래서 이 분을 조금 약간 요거보다 한 치수 위를 한번 바꿔 겸사겸사 얘가 온지가 저희 집에 좀 돼서 겸사겸사 바꿔줄 생각입니다. 항상 좀 위에 복토는 해줬지만 분갈이를 해줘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얘도. 그래서 조금만 깔고, 얘는 어차피 외목대라 거리에 못 걸잖아요. 그래서 거리에 못 거니까 그냥 요거 깔고 조금 치우고.
워낙 커가지고 얘도 자체가 작은 아이가 아니거든요. 위에가 제가 며칠 전에 복토를 해줘서 위에 알갱이 비료랑 그 퇴비가 많이 올려져 있어서 이거를 그대로 넣겠습니다. 얘는 위에는. 그리고 아래를 버리도록 하려고요. 제가 계속 복토는 해주고 있었는데 분갈이를 안 해주니까 복토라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그랬는데 이제 한계가 온 것 같아요. 얘도 영양의 한계가. 음. 음. 뿌리가 엄청나네요. 복토의 흔적이 어마무시해요. 복토가 제가 복토를 많이 해가지고 어머 너무 높아요. 조금 낮게 뺐다가 다시 하겠습니다. 얘가 지난 해줘야 되는데 해줘야 되는데 했는데 오늘 하게 되네요. 아이고, 이렇게 놓으면 좀 넘칠 수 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좀 높게 심어가지고 높게 심은다고 좀 하다 보니 조금 진짜 높네요. 이렇게 해주고 키가 한 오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레드럼블러가. 근데 저렇게 꽃대가 쬐깨하게 올라오는 거 보니 분갈이가 절실한 거죠.